도윤아, 뭐해? <laughs> 엄마한테 애교 부려? 아이고, 기분 좋아? 응? 뭐야? <laughs> 엄마가 도윤이 보고 있지. 오구. 아. <gasps> 뭐야? 왜 그러고 있어? 도윤이 왜 그러게? <laughs> 그자, 그렇구나. 기분이 좋아? 도윤이 기분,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뒤집고 싶어. 이제 도윤이 잘 뒤집잖아. <laughs> 응? 어이구. <laughs> 기분 좋아요, 도윤이? <laughs> 도윤이 좋아. 응.